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종일 시인의 시 그리움의 모서리 이 한 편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어, 당신이 보내주신 이 시가 마음에 어떤 울림을 남겼는지 그 섬세한 감정선 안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죠.
네, 좋습니다. 짧지만 그 안에 담긴 정서가 참 깊은 시죠.
그렇죠. 이 시가 담고 있는 어떤 그 가을의 느낌, 또 내면의 풍경 이런 걸 같이 느껴보는 게 목표입니다. 자, 시는 이렇게 시작해요. 갈라진 바람의 결, 어제와는 사뭇 다른 온도.
음,
뭔가 좀 익숙했던 것과의 단절, 어, 변화가 시작되는 걸 알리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그 갈라진 바람의 결이라는 표현부터가 그렇죠. 그냥 바람이 아니라 뭔가 달라진 그 느낌, 촉각적이잖아요.
네, 촉각적이고 또 시각적이기도 하고요. 온도도 사뭇 다르다고 하고 이런 작은 변화를 딱 알아차리는 게 음, 시 전체 분위기를 딱 잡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주 섬세한 감각으로 시작하는 거죠.
그리고 그 변화를 느끼자마자 시인은 나는 숨을 멈춘다. 이렇게 말해요. 어, 이건 놀란 걸까요? 아니면 그 순간을 좀 더 뭐랄까, 온전히 느끼려고 집중하는 걸까요?
음, 저는 후자 쪽이 아닐까 싶어요. 아주 미세한 차이를 포착하려고 숨을 딱 멈추고 모든 감각을 여는 거죠.
아, 집중하는 순간.
네. 그리고 그 집중된 시선 끝에 뭐가 보이냐면 바로 다음 이미지. 잎새 하나 빛과 고요를 길게 끌며 세상 모든 소리를 안고 내려앉는다.
아, 이 부분이요. 저 진짜 이 부분 읽고 와, 나뭇잎 하나 떨어지는 건데 거기에 빛, 고요, 근데 또 세상 모든 소리까지 다 안고 내려온다니.
그렇죠. 아주 작은 움직임인데 거기에 뭐랄까 우주적인 무게감이 실려있는 듯한 느낌.
네. 아니, 어떻게 이 작은 잎새 하나가 이 모든 걸 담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이게 바로 시적 상상력의 힘이겠죠. 천천히 떨어지는 그 잎새의 움직임, 그 찰나의 순간에요. 세상의 모든 존재감이 다 응축되어 있는 것처럼 표현한 거잖아요.
그러네요. 찰나를 영원처럼.
네. 어쩌면 이건 그냥 밖을 보는 걸 넘어서서 화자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인식의 확장? 뭐 그런 걸 수도 있고요.
아, 바깥 풍경을 깊이 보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안으로 시선이 옮겨가는군요.
마음 한구석 오래 접어둔 그리움의 모서리.
네. 이 그리움의 모서리라는 표현이 참 와닿으면서도 독특해요. 그리움이 무슨 종이처럼 이렇게 딱 접혀 있는 느낌이잖아요.
맞아요. 모서리라는 단어가 재밌죠? 그냥 그리움이 아니라 모서리. 뭔가 이렇게 마음 한켠에 있지만 잘 안 보거나 아니면 애써 잊고 지냈던 그런 감정의 조각. 그런 걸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네. 마치 그 오래된 책 귀퉁이 접어놓은 것처럼요.
그렇죠. 바로 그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건 앞에서 말한 그 가을 풍경 있잖아요. 그 갈라진 바람, 다른 온도, 또 떨어지는 잎새, 이런 바깥의 변화가 이 오래 접어둔 그리움을 다시 이렇게 탁 펼쳐보게 만드는 어떤 계기가 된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가을이라는 계절이 그냥 배경이 아니라 내 안에 어떤 감정을 툭 건드리는 뭐랄까 방아쇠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구절이 딱 떨어지는 거죠.
오늘 내 안에 가을이 와 있다.
네, 이 선언으로 외부 세계, 그러니까 가을이라는 계절하고 내면 세계, 그 접어둔 그리움이 하나가 되는 그 순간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예요.
와.
결국은 그거죠. 바람 느끼고 온도 느끼고 잎새 떨어지는 거 보면서 어떤 존재의 무게를 느끼고 그러다가 결국 내 안에 원래 있었던 그 그리움이라는 감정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과정. 그게 바로 내 안에 가을이 온 상태다. 아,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
네. 자연 현상을 통해서 자기 안에 깊은 감정을 발견하고 또 그걸 받아들이는 여정. 오늘 당신 덕분에 이 시를 아주 깊이 있게 따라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바람의 변화에서 시작해서 작은 잎새 하나를 거쳐서 결국 자기 안의 그리움과 딱 마주하는 그런 섬세한 흐름이었어요.
네, 정말 인상적인 여정이었네요.
이 시의 화자처럼 어쩌면 당신의 마음속에도 오랫동안 그냥 접어두었던 어떤 그리움의 모서리 같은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게 어떤 계절, 어떤 풍경과 함께 문득 떠오를 수도 있고요.
음.
어쩌면 그냥 지나쳤던 일상의 작은 변화 속에요. 당신 안에 또 다른 가을을 만나는 순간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. 한번 이 시를 길잡이 삼아서 잠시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? 뭐 그런 제안을 해보고 싶네요.
네, 아주 좋은 제안이신 것 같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당신을 찾아뵙겠습니다.